아우, 김치파워. 이 독도를 지켜라에 이은 김치파워 세트 1번부터 4번까지. 아, 애국자십니다. 우리 옥진님 인정. 와, 이거 김치 담다가 지금 얼굴 한번 쓱 문질렀네. 자, 보물 앞에서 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물 같은 경우는 제가 찾아버리면은 나중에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건 제가 안 찾을게요. 자, 현재 62레벨에 29,800 정도. 무기는 7짜리 푸서지팡이, 9 검모투, 6 브로크, 6 푸서 장갑, 6짜리 브로크 신발, 6 치유의 망토, 악세는 5, 3, 2, 4, 2. 캐시 악세가 5짜리, 전부 다 5짜리 세트고. 이거 무기영상 희귀인가요? 오, 뭐야, 영웅 이거 어디서 났어? 무과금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닌가? 과금 좀 하시나? 아, 품절. 아, 우리 품절남이셨네. 아이고, 우리 옥진님 품절남이셨구나. 지금 전부 다 패키지 다 사셨고 살 거 다 사셨네. 자, 일단은 그러면 어느 정도 과금을 하시면서 게임을 한다고 일단은 판단을 하고 조금 보도록 할게요. 패키지는 전부 다 사시는구나. 40%? 아바타는 지금 3개가 있으시고, 그래도 한 마리가 있는데? 중복이? 그러면은 3마리. 아까 일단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리셋 먼저. 빨리 이력 남겨야 되니까. 자, 일단은 봅시다. 장비만 보라고. 자, 7짜리 푸서, 9짜리 검모트. 어차피 무기 같은 경우는 지금 세인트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나중에 이제 팔라딘 넘어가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때 그냥 바꾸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쓰시고, 뭐 투구는 10강짜리 정도. 요즘에 10강 많이 저렴하거든요. <clears throat> 요즘 얼마나 있냐 매물이. 일단 검모트는 없고, 일단 투구는 10강짜리 투구 껴가지고 일단 명중을 조금 챙기시면 좋고, 장갑, 신발 일단 다 쓰고, 망토도 6짜리 치유의 망토 쓰자. 그냥 6짜리 푸서 장갑 그리고 또 쓰자. 그리고 5짜리 목걸이 좋고, 4짜리 평온의 반지. 이제 반지 정도? 이제 송곳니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공으로 또 공격력을 붙일 수가 있으니까 반지 정도 희귀 이제 송곳니 반지로 바꿔가지고 이제 세공작 되어 있는 걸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다른 것들은 뭐 딱히 바꿀 건 없어 보여요. 지금 당장 급한 것들은 솔직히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컬렉션이다 보니까 컬렉 봐보자. 아, 유물 안 돼 있다. 4강 정도면 적당합니다. 5강은 너무 비싸고. 그리고 보니까 지금 이거 유물이 거의 안 돼 있거든. <clears throat> 방어도 그렇고 공격도 그렇고. 물론 지금 1100 다이아 골드가 얼마 없긴 하고, 일주일 돼가지고 어쨌든 유물도 일단 확인하셔야 되고, 이게 리세마를 하시면은 이제 골드 버리는 도움이 많이 되니까 어쨌든 나중에 일단 유물은 조금 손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과금을 하실 때 이제 열쇠 패키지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로아가 비싸나? 1400원? 와, 근데 일주일 만에 요렇게 올렸으면 진짜 되게 금방 성장했는데? 29,762레벨 일주일 키웠는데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으세요. 장비도 괜찮고. 그래도 다 기본적인 건 다 해주셨네. 송곳니하고 마력 다 해주셨고, 그리고 그 길드 주화 같은 경우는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이거 아마 갑옷이 길드 주화 2만개 들어가고 나머지가 10,000개씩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길드 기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지금 길드 주화 1300개 있죠? 이걸로 5강 만들어가지고 방을 5방 챙기시고, 지금 보스템들 같은 거 할 것들 많이 많이 지금 있거든요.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은 지금 2개 들어가니까, 솔직히 앞으로 과금을 하실 때 요런 패키지보다는, 물론 지금은 이제 시작한 지 일주일이니까 뭐 장판을 많이 깔으셔가지고 잘 하셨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솔직히 그냥 이런 것보다는 이제 좀 효율적으로 과금을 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룬, 와, 룬도 잘 맞추셨다. 영웅이 나보다 좋은데? 룬이? 와, 룬이 나보다 좋아. 명중 영웅 등급. 일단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요런 게임 많이 해보셨죠? 뭐 리니지라든지 뭐 그런 게임류를 좀 해보신 것 같아. 그래가지고 굉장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일단 이해도가 굉장히 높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필요한 것들 딱딱딱 맞추시지. 와, 희귀름도 이렇게 많냐? 자, 장비 같은 경우 아까 말했다시피 투구 그리고 반지, 요거는 뭐 팔라딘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뭐 고정이니까 일단은 요 두 개 말고는 딱히
진짜 저 먼저 잘게요.
요거 두 개만 일단 바꾸시고 다른 것들은 뭐 딱히 손댈 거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컬렉에 투자하세요. 그리고 리세마라, 무엇보다 지금 이제 하나 남았으니까, 아니 하나 있으니까 나머지 세 개 지금 몇 레벨이지? 14, 40, 아, 이거 좀 갈 길이 멀긴 하구나. 갈 길이 좀 멀긴 하네. 그래도 어쨌든 리세마라 꾸준히 하셔가지고 1억 남겨 놓으시고, 이게 1억이 언제까지일지 아직 공개된 게 없으니까 또 1주년이라고 조금 인심 크게 써가지고 뭐 1주년 뒤로 뭐 2주까지, 그러니까 뭐 7월 한 중순까지 1억을 남겨놓으면은 뭐 쿠폰을 준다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리세마라 열심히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하고 있으십니다. 예, 확실히 이런 게임 베테랑이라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본주님 앞으로 뭐 전설 도전하실 때 한 번에 뜨시라고 자, 굿 한 판 해드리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치파워 굉장히 애국자입니다. 김치를 좋아하고 김치를 홍보하고 김치의 힘으로 게임을 하시는 우리 본주님 꼭 전설 뜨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종료하도록 할게요.